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자 시월 삼십일입니다. 시월 삼십일, 시월 삼십일 종목 세 개 드렸습니다. 자, 일신석재, 자 피플바이오, 그 다음에 마지막 종목으로 한미사이언스 드렸습니다. 자, 자 날짜 이렇게 시월 삼십일 찍히고요. 자, 그 다음에 스크린샷 아닙니다. 스크린샷 아니고, 자, 현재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 오십칠 분, 오십구 분, 여덟 시 오십구 분. 자, 이렇게 딱 세 종목, 자, 이 세 종목 바로 나가도록 할 테니까 오늘 어떻게 되는지 영상 끝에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신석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정실장입니다. 자, 앞에 오늘도 자 오늘 시초가 매매, 시초가 매매 지금 매일매일 자 매일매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자, 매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제 영상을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제가 계속해서 이거를 영상 처음 부분에 오늘 어떤 거 추천을 드렸고, 딱 아홉 시 전에, 아홉 시 직전에 드리는 거 라이브로 찍고, 그 다음에 영상 후반부에 자 후반부의 결과, 자 결과랑 자 그동안 누적된 이런 성과들 이런 거 다 확인시켜 드리고, 어디에서 다 확인을 하실 수 있는지, 자 그런 것들 증거로 남기는 그런 제 개인 채널 이런 거 다 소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 반드시 영상을 끝까지, 자 끝까지 시청을 해주고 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기회, 자 시초가 매매로 아 돈을 엄청나게 계속해서 꾸준하게 누적해서 벌 수 있겠구나라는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영상 후반부에 다 설명을 드리겠지만, 자 여러분들 모두가 다 모두가 다 동참을 하셔가지고 참여를 하셔서, 자 유료 회원분들 받으시는 종목, 자 무료 회원분들도 다 똑같이, 자 똑같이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방법 다 알려드릴 거니까 반드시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와 구독 이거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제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신석재 이 종목, 이 종목이 지금 최근에 어제 왜 이렇게 급등을 했느냐. 자, 결국 이것도 자 트럼프 관련주, 자 트럼프 관련주 해가지고 이게 원래 예전에 이제 남북 경협주였죠. 남북 경협주로 해가지고 이게 지금 트럼프의 어떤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는 또 이런 종목들이 지금 한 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자 이거는 사실 오늘 시초가 매매로 드린 것도 뭐 검색기에, 자 검색기에 뭐 여러 개가 뜨는데 그 중에서 딱 이제 마지막 몇 분 안에 딱 차트 짝짝짝 돌려, 돌려봐가지고 이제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으로 딱 압축을 해야 돼요. 얘는 왜 압축이 됐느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거를 딱 보셨을 때, 자 기본적으로 위험하지 않은 구간이어야 돼. 자 어떤 특별한 특별한 큰 호재가 있지 않는 한 위험하지 않은 구간이어야 된다. 자 그래서 고가권이 여기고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했고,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하락을 멈추고, 자 하락을 멈추고 여기에서 거래량 크게 크게 터지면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과정이다. 매집을 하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자 중요한 거는 이거죠. 자 이거는 오랫동안 주식을 하면은 또 딱 보이는 건데, 자, 이거. 자, 여기에서 어제 강력하게, 자, 강력하게, 자, 삼각수렴, 자, 삼각수렴을 돌파를 했다라는 거. 자, 돌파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그리고 또 상한가로 끝났어요. 이게 상한가로 끝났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갭 상승으로 뜬다, 갭 상승으로 좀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로 뜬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무조건 노려야 된다. 자, 무조건 노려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서 무조건 이거는 무조건 집어넣었어요. 자, 집어넣었는데 어쨌든 결과가 좋았죠. 결과가 자, 보시면은 이제 오 퍼센트에서 시작해가지고 십오 퍼센트까지, 자, 십 퍼센트 정도, 자, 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을 내줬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거를 어디서, 자, 어디서 매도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겠어요? 당연히 여기죠, 여기. 자, 여기에서 우리는 매도 관점으로 당연히 나와야 되는 겁니다. 자, 과거에 의미 있는 지지 라인 때도 있고, 자, 최근에 전 고점, 처, 최근에 저항받았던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반드시 여기에서 무조건 매도를 하는 관점으로 봐야 되는 거고, 이번에도 여기서 딱 막히는 흐름 딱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매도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는 자, 시그널이, 자, 사인이 다 나가죠. 자, 사인이, 자, 텔레그램 방, 우리 참여하고 계시는 텔레그램 방에 참여를 해 계시는 우리 이제 유료 회원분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자로, 자, 문자로 나는 참여를 하겠습니다 라고 참여 의사를 보여주신 이제 무료 회원분들, 자, 무료 회원분들은 다 제가 매도가, 자, 매도가 다 지정해 드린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청, 지금 이거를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무료 회원분들이에요. 자, 무료 회원분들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도 똑같이, 자, 똑같이, 자, 종목을 받으시고, 종목을 받으시고, 자, 매수가, 자, 매도가 이런 거 지정해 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은, 자, 리스크 없이, 자, 리스크 없이, 자, 물론 손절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큰 손실이 나오기 전에, 손실이 나오기 전에 자르기 때문에 우리가 버는 거에 비하면 아주 미미한 수준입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거를 참여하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면은, 자, 공일공에 오칠사오에 팔구팔사, 자, 오칠사오에 팔구팔사 번호로 여러분들이 참여, 자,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따가 다 영상 후반부에 다 확인을 하세요. 다 확인을 하시고 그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영상 제목이 있죠. 자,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자, 더보기가 있는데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자, 이렇게 설명이 나오죠. 설명, 설명이 나오면은 맨 위에 있습니다. 맨 위에 이 노란색, 자, 노란색을 보시면은, 자, 무료 추천주 및 종목 분석 문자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그냥 링크를 클릭만 하시면 돼요. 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주 간편하게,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일신석재라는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앞으로 좀 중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될 거냐라고 좀 얘기를 해보자면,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자, 저가권이에요, 지금. 자, 저가권이긴 한데 좀 차트를 좀 쉽게 크게 보기 위해서 좀 주봉으로 볼게요. 좀 주봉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죠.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어쨌든 여기에서 이제 이때가 언제예요? 이때가 이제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때 이제 대북주 한참 이제 핫해가지고 처음 나왔을 때 이때 난리가 났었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크게 지금 조정 나와가지고 과거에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자, 그 다음에 트럼프가 이제 된다 이러니까는 지금 다시 지금 힘을 받고 있는 건데, 뭐 트럼프가 되고 안 되고 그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죠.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얘는 어쨌든 지금 시총이 천삼백억 정도, 천삼백억 정도로 지금 가벼워요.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봉상에도 이런 미친 듯한 파동이 나오는 겁니다. 파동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죽어도 절대로 이런 꼭대기에서, 꼭대기에서 자, 급등주, 자, 급등 추격을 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거. 자, 순식간에 하루 만에 며칠 만에 몇십 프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아무리 저가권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절대로 본인이 어떠한 뭐 공부라든지 아니면 뭐 내가 타점 잡는 그런 뭐 고수, 어떤 스킬, 본인만의 기준, 자, 이런 게 없으신 분들은 절대 그런 식으로 매매를, 자, 그러니까 뇌동매매, 자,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막 지금 막 이렇게 미친 듯이 상승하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박스권 추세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있다. 추세 상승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횡보장으로 이렇게 가줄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라는 건 어떤 얘기겠어요? 계속해서 사골 매매로 타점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타점이. 타점이 다양하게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타점, 자, 그래서 이런 타점을, 자, 단기, 자, 단기적으로 그 다음에 스윙 관점에서, 자, 단기와 스윙 관점에서 제가 타점을 계속해서 지금 잡아드리고 있는 거예요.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 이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자, 분할 매수 관점으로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분할 매도 관점으로 일 차부터 삼 차까지 목표가를 잡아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이 종목은 진짜 노다지 종목이에요. 노다지. 왜냐? 이런 식으로 변동성, 자, 변동성이 큰 종목, 자, 힘이 센 종목은 타점이, 자, 타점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가권에 있고 지금 이제 추세 상승을 시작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타점이 굉장히 잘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타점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받으시려면, 자, 이 텔레그램 방에 참여를 하셔가지고, 자, 참여를 하셔가지고, 자, 실시간으로, 자, 실시간으로 이 매수가와 이 매도가 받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지만, 자, 추천을 드리지만, 우리 일이나 학업 아니면은 뭐 육아 이런 걸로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자, 그런 분들은 자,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일신석재라고 여러분들이 전송을 해주세요. 일신석재라고 여러분들이 전송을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주주, 주주라고 생각하고, 아니면 내가 이거를 신규로 보고 있는 사람이구나, 신규로 보고 있는 예비 주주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이 대응 자료, 대응 자료를 제가 발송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 자료는 자, 이런 식으로, 자, 오늘이 시월 삼십일이거든요. 시월 삼십일, 자, 매일매일, 자, 매일 최신화를 시킵니다. 매일 최신화를 시키는 이런 자료가 있고, 자, 왜냐면은 매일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 매집 가격대, 그 다음에 목표가가 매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이거를 자, 최소한, 자, 최소한, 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 자료를 받아보시기를 저는 굉장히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 당연한 얘기지만 자, 분할로, 모든 거는 다 분할입니다. 자, 우리가 최저점에서 최고점에서 팔 수 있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매매를 하진 않습니다. 이거는 신의 영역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여러분들이 그냥 시키는 대로, 자, 시키는 대로, 자, 실시간 대응 안 되시는 분들, 자, 미리미리, 미리미리 가격대, 자, 가격대 걸어 놓으실 분들, 자, 걸어 놓으실 분들은 자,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일신석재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감히, 자, 감히 예언을 하자면, 감히 예언을 하자면, 자, 이 구간, 자, 오늘 이런 식으로 크게 급등을 했죠. 자, 이 구간 꼭대기에서 자, 물려 계신 분, 자, 물려 계신 분들, 자, 물려 계신 분들, 자, 백 퍼센트, 자, 백 퍼센트 물려 계신 분들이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진짜. 자, 저는 확신, 무조건 확신하기 때문에 자, 이분들, 자, 이분들이 가장, 가장 오늘 문자를 보내주셔야 될 분들입니다. 자, 문자로 여러분들 빨리 빠져나오시든지 아니면은 저 고점에서 어떻게든 대응을 해야겠다. 지금 심장 벌렁벌렁하고 잠 안 오시고 밥 안 넘어가시는 분들, 지금 대응해야겠다라고 지금 생각이 되시는 분들, 자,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빠르게 지금 일신석재라고 전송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어떻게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거 물렸다가 지금 떨어지면은 자, 순식간에 며칠 만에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살려드릴 테니까 어떻게든 지금 빨리 문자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이제 시초가 매매, 자, 시초가 매매에 대해서 좀 몇 분 정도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영상이 길지가 않습니다. 자, 길지가 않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 일 점 오 배속, 일 점 오 배속 이상으로 여러분들 바쁘신 분들은 이거라도 지금 확인을 하시고 반드시 내일부터, 자, 내일부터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자, 모두가 다 동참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지금 피씨로 보시는 분들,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좀 수고스러우셔도 자, 지금 공일공에, 자, 공일공에 오칠사오에 팔구팔사 번으로 자, 지금 참여, 참여 아니면은 자, 일신석재라고 이렇게 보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 폰으로 보시는 분들, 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주 간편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제목이 있죠. 자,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자, 더보기가 있는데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자, 이렇게 설명이 나오죠. 설명, 설명이 나오면은 맨 위에 있습니다. 맨 위에 이 노란색, 자, 노란색을 보시면은 자, 무료 추천주 및 종목 분석 문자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그냥 링크를 클릭만 하시면 돼요. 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주 간편하게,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이제 바로 영상 이어질 테니까 여러분들 우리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일신석재, 일신석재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자 시월 삼십일, 자 현재 시각은 자 분봉상으로 보여드리면 자 현재 시간 열 시 이십팔 분, 열 시 이십팔 분 지나고 있고, 자 오늘 시가 오 점 오사 퍼센트 시작해가지고 고가 십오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자 십 퍼센트 정도의 자 수익 구간 보여줬고요. 자, 두 번째 종목, 자, 두 번째 종목 피플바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플바이오 시가 일 점 사팔에서 자 고가 십이 점 삼육까지 가면서 오늘 십일 퍼센트 상승 수익권 구간 나왔고요. 자, 마지막 종목, 마지막 종목은 자 오늘의 주인공 자 한미사이언스, 한미사이언스 자 시가 사 퍼센트 시작해가지고 고가 이십육 점 오일 퍼센트까지 가면서 자 이십이 퍼센트, 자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 구간이 지금 나와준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도, 자 오늘도 자 대박, 자 대박 수익, 자 시초가 매매, 자 계속 하고 있지만은 제가 시-, 시초가 매매 요즘 계속 매일매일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계속 해드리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자, 요즘 시장 상황이 굉장히 지지부진하고 자 재미가 없고 어떤 큰 섹터, 큰 섹터가 주도적으로 이렇게 이끌고 가는 어떤 큰 형님들, 큰 형님들이 이끌고 가는 자 이런 장세가 아니라 그랬어요. 자, 매일매일 그때그때의 어떤 테마가 선택을 받아가지고 자, 장 아홉 시 딱 시작하자마자 얘네들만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런 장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그러-, 그랬고, 자, 지금은 돈을 믿어야 된다. 자, 돈의 흐름을 믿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시장이라든지 어떤 기업 가치 이런 거를 지금 믿을 때가 아니라고 했어요. 자, 그냥 돈이 어디로 가는지, 자, 가장 거래가 가장 활발할 때, 가장 활발할 때 돈이 어디로 가는지만 딱 포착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딱 종목 딱 압축해가지고 딱 몇 분 만에, 몇 분 만에 딱 두 종목에서 세 종목으로 차트 보고 이거 들어가도 되겠다, 이거 들어가면 좋겠다라고 싶은 거 확률 제일 높은 거 두세 개 딱 집어가지고 제가 아침에 딱 드리는 겁니다. 장 시작 직전에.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주구장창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이 문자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자, 유료 회원분들과 똑같이 여러분들도 참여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의지만 있으면 똑같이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자, 문자로 여러분들이 참여, 참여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자, 이렇게 자, 텔레그램 방에, 자, 텔, 라이브 텔레그램 방에 참여를 하셔가지고 매일 종가 매매와 시초가 매매를 여러분들이 같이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매일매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이 인증, 자, 모든 영상에, 자, 모든 영상에 제가 처음과 끝부분에, 후반부에 다 첨부를 해드리고 있고, 자, 지금 매일매일 진행하고 있는 이 인증, 이것들을 어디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느냐? 제 개인 채널이요. 자, 푸근한 주식, 푸근한 주식 이렇게 푸근한 정실장 해가지고 제 개인 채널에다가 이런 식으로 영상으로 시초가 매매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거를 매일매일 영상을 올려드린다고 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차트 분석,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보유하신 종목, 내가 좀 진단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내가 어디에서 좀 물을 타야 되는지 아니면은 좀 비중을 줄여야 되는지 불을 타야 되는지 등등등 모든 거 질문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차트 분석이랑 뭐 주식에 대한 질문 이런 거 해주시면은 제가 영상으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올려드립니다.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확인은 어디서 하실 수 있다? 자, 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자, 제목 밑에 자, 더보기, 더보기가 있고 여 누르시면은 설명, 설명 밑에 자, 정실장 무료 종목 차트 분석 채널 입장 이런 식으로 제가 링크를 걸어놨으니까요. 이거는 뭐 피씨든 아니면 뭐 폰이든 피씨든 폰이든 다 똑같습니다. 영상 더보기, 자, 더보기를 클릭하면 여 밑에 설명에 나오는 거니까 요 초록색, 요 초록색, 초록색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인 채널에서, 제 개인 채널에서 자, 확인을 해 보실 수 있겠고, 자, 오늘도 자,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시월에, 자, 오늘 시월 이제 거래일 이 일 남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정리를 이렇게 해 두고 있습니다. 해 두고 있고, 자, 오늘 세 종목 이렇게 지금 추가를 해가지고 추가를 해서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당연한 얘기지만은 자, 이런 식으로 결과, 이런 식으로 수익권이 나왔다는 게, 자, 이 정도의 수익을 냈다라는 게 당연히 아닙니다. 당연히 아니고, 자, 여기에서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갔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산 거를 여기에서 다 팔았다. 당연히 이런 말도 안 되는 마-, 어, 매매는 없습니다. 이건 신의 영역, 신의 영역이고 중간중간에 당연히 분할 매도를 실시를 합니다. 분할 매도를 실시를 한다고 이런 거는 다 유료 회원들은 다 타점을 잡아드립니다. 잡아드리지만 우리 무료 회원분들도 자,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자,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기준에 맞게 분할 매도로 매일매일, 자, 매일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자, 돈을 믿은, 자, 돈을 믿은 이런 매매 결과 아주 대박 수익을 지금 낼 수 있었고, 자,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딱 한 시간 내로 수익을 크게 내고 딱 우리는 퇴근을 하면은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거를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공일공 오칠사오 팔구팔사 번으로 자, 참여라고 전송을 해 주시고요. 자, 우리 피씨로 보시는 분들, 자, 피씨로 보시는 분들, 자, 지금 하셔야 돼요. 자, 지금, 자, 지금 참여라고 전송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잠시 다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제목이 있죠. 자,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자, 더보기가 있는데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자, 이렇게 설명이 나오죠. 설명, 설명이 나오면은 맨 위에 있습니다. 맨 위에 이 노란색, 자, 노란색을 보시면은 자, 무료 추천주 및 종목 분석 문자 신청하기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그냥 링크를 클릭만 하시면 돼요. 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주 간편하게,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자, 이렇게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고, 자, 내일도 우리는 계속해서 다음 주도 다음 달도 내년에도 계속해서 대박 수익을 매일매일 낼 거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절대 늦은 게 아니니까 계속해서 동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